안녕하세요, 창성제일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laughs> 라벨 프린터예요. 오케이 오백 피라고, 제가 볼 때는 이 오백 피가 거의 칠, 팔 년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엡손에서 가장 오래된 모델 중에 하나예요. 단종도 안 되고 그만큼 되게 유니크한 쓰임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또 첫 번째로 뭐냐면 얘가 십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육, 사 밀리미터부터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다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자판이 없죠. 얘는 맞으세요. 피씨랑 연결해서 엡손의, 어, 피터, 어, 엡손의 에디터 프로그램으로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제가 전원을 이렇게 열어볼까요? 그냥 심플해요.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오백 피 이렇게 샘플로 십이 밀리미터, 어, 사 미터 흰색 바탕에 검정 글씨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구매하시면 당연히 아답터하고 전원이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리고 어디를 찾아봐도 전원이 없죠. 대신 전원이 여러분, 여러분들 연결하면 이렇게, 어, 불이 들어와 있어요. 점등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피씨에서, 어, 출력할 수 있고, 가성비 끝판왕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출력을 되는데 가격이 십만 원 미만대 미만으로 할 수 있다. 그런 라벨 프린터 없거든요. 엡손 브라더 중에서는 얘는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다 출력이 되는데 그게 가능한 라벨 프린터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시면 선이 좀 있죠. 그런 이유예요. 전원선도 유에스비 케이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뒤에 잠깐 보여드리면 이십사 밀리미터가 어떤 건가 물어보시, 궁금하신 분 있죠. 요게 십팔 밀리미터예요. 그리고 주심의 감, 주심의 감사. 얘가 이십사 밀리미터예요. 그쵸? 그리고 요 보시죠. 주심의 감사. 그쵸? 얘가 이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어, 요건 십팔 밀리미터, 얘는 십이 밀리미터, 얘는 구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 육 밀리미터 보이시죠? 얘는 육 밀리미터. 요렇게. 그리고 피씨 연결형이라 이런 이미지를 내가 만들어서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즐거운 라이딩 이렇게도 가능해요. 자, 그러면 이 오케이 오백 피 과연 어떻게 출력하는지 제가 요 피씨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label editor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셔야 돼요. 꼭 다운받으셔야 돼요. 이게 없으면 출력 안 돼요. 그럼 다운받으셨죠? 그러면 제가 이제 열어볼게요. 열어보시면 label editor. 그래서 모든 엡손 라벨 프린터 피씨 연결형은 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저는 어, 오케이 오백 피 다른 건 연결된 게 없죠. 그러면 가로쓰기를 눌러볼게요. 가로쓰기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요, 요거 지금 보이시죠? 요 테이프 너비라고 보시죠? 여러분들 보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예를 들어서 선택을 십이 밀리미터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쵸? 그럼 자동으로 안 돼서 내가 만약에 구 밀리미터다 그럼 십팔 밀리미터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십사 밀리미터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십사 밀리미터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몇 밀리? 십이 밀리미터. 왜냐면 지금 조금 전에 제가 십이 밀리미터 들어가 있는 거 보여드렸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어, 보세요. 이 왼쪽에 A라고 되어 있죠. A가 쓰기예요, 일반적으로. 그럼 굴림체. 여기 있는 폰트들은 여러분들이 다 갖다 쓸 수 있으세요. 뭐 다양한 폰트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피씨에 있는 걸 다 갖다 쓸 수 있으세요. 저는 맑은 고딕을 할게요. 맑은 고딕을 하고 제가 여기서 그냥 우리 사, 한글로 할게요. 사랑, 사랑해 이렇게 쳤어요. 그러면 사랑해 이렇게 내가 움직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사랑해 인쇄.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출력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고, 제가 이거 프린터기 금방 갖고 왔죠. 그러면 확인. 소리 들리세요? 이렇게? 네, 자동 커팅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랑해. 아주 심플해요, 여러분. 글씨도 맑은 고딕으로. 이 휴대폰 그, 어, 휴대용은 가끔씩 이렇게 못할 수가 있는데 이건 PC 연결형이니까 그렇게 쉽게 사랑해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주 그냥 간단하죠. 자동 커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내가 여기에서 사랑해 말고 제가 여기서 하나를 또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열기 라벨에서 저장 안 할게요. 제가 여기에서 그냥 굴림 글씨로, 아, 여기 또 뭐가 좋냐면 여러분들 피씨에서는 내가 이렇게 다양하게 왼쪽 보이세요? 이거 보이시죠? 다양하게 그 지원이 돼요. 그렇죠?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네. 네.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A가 아까 글씨였죠. 내가 이미지 넣을 수도 있고요. 아까 기호를 넣을 수도 있어요. 기호는 뭐 쭉 있죠. 배송, 운송, 실험실, 뭐 시, 시청각, 주의, 환경. 제가 이제 금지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볼게요. 확인. 그래서 얘를 요렇게 집어넣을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 요 그림만 내가 쓸 수도 출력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인쇄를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또 나오죠. 네, 이렇게 소리가 들리시죠? 뭐 당연히 잘 나오겠죠. 이렇게 그림. 그러면 그림을 넣고 기호를 넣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무슨 뭐 글씨를 또 넣어야 되겠다. 그럼 이렇게 해서 글씨를 넣, 넣을 수 있어요. 뛰지 마. 네, 이렇게. 그러면 글씨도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움직이고 뛰지 마라. 그럼 이렇게 해서 인쇄 누르면 돼요. 볼까요? 그럼 나오죠? 확인. 네, 이렇게 뛰지 마라. 보이시죠? 이 뛰지 마라는 라벨이 이렇게 또 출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너무 되게 직관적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백 피로 이렇게 저렴하게 출력을 할 수 있다는 가성비 최고예요. 그래서 관공서나 여러분 우체국이나 주민등록센터에서 이게 거의 다 깔려 있어요. 이런 이유로. 주민등록 뒤에 같은데, 그쵸? 그리고 여기서만 이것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한번 보실래요? 어, 아니요. 뭐 예를 들어서 아, 나 다른 거 할래요. 어, 편하게 하세요. 테두리 넣으실 수도 있고요. 그쵸? 확인.
이건 테두리가 나왔죠. 난 여기 바코드 넣을래. 그러면 바코드 코드를 내가 입력을 해서 할 수 있고 연번도 할 수 있고, 그냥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바코드를 넣어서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도 오케이 오백 피 제가 정말로 가성비 프린터기라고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학교 관공서 아니면 여러 군데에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PC 연결로 해서. 그리고 되게 작죠. 그래서 아주 사용하기 좋으세요.